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컴퍼 스케어리 비하인드를 좀 찍어보려 합니다. 오늘 특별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특별 게스트 나와주시죠.
아, 안녕하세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해 주시죠.
네. 아, 저는 챕터 3부터 쭉 맡게 될, 뭐, 몰르, 제작자 몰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분이요, 제가 챕터 3 초기 단계에서 너무 힘들어서
네. 네.
멤버 모집 중에 뽑힌 모르님입니다.
네, 아, 예.
4월달에 뽑히셨죠.
아, 맞습니다.
자, 챕터 1, 2는
네.
모르님을 모르실 테니 저 혼자 만들었거든요.
음, 예.
제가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예.
네. 먼저 맵부터 얘기해드릴게요.
네.
먼저 원래 호텔 배경 맵으로 예정이 되었었습니다.
네.
근데 이게 챕터 1에 등장한 괴물 몬스터는 좀 안 어울려서 폐기되고, 숲!
음, 네.
분량이 너무 많아. 폐기.
아,
근데 잘 맞는 데가 있어서 공장, 회사로
네. 음, 음,
선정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근데 그 몬스터가 뭐냐면 다들 아시지 않나?
아, 아시겠죠? 해봤으면 알지.
초피입니다.
초피.
예.
초피.
이 회사랑 초피랑 너무 궁합이 잘 맞아서 배경으로 삼았던 것 같고요.
음.
챕터 2에는요.
아, 혹시 회사 로고 같은 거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회사 로고요? 저 컴퓨터에 있나?
네.
여기 있네. 이건가? 이거로 기억나는데, 파란색이었니?
파란색이잖아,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이거로
음.
기억나는데, 예. 이게 회사 로고입니다.
네. 일단 옆에 띄워놓죠.
이렇게 해서.
음.
네, 그래서 챕터 2 때요.
네.
캐릭터가 너무 많아졌어요.
네. 아, 맞아요. 아, 챕터 2인데 대량으로 생산했지.
네, 베피랑 크레드, 샌드레드, 또 라이브러리, 러프 이렇게 추가가 됐어요.
어쩌고. 근데 정작, 챕터 2 만들 때 만들어 놓고, 챕터 2에는 안 썼어.
네, 챕터 2에는 그냥 벽화만 등장했어요. 이게 Gardens of 반반, 반반의 유치원 모티브라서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네. 네. 음,
자, 맵이 뭐냐 하면 학교입니다.
학교가 배경이 있죠, 뭐.
네. 그래서 반반의 유치원 모티브를 많이 빌렸던 것 같아요.
네. 네.
챕터 3, 아니 뭔 소리야. 챕터 2 몬스터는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이즈는 있습니다.
사일런스, 네. 맞습니다.
이제 챕터 3로 넘어갈 텐데요.
네.
자, 챕터 3는 모르님도 참가하셨기 때문에
맞습니다.
네, 일단 저부터 말해드릴게요.
네.
이제 3 있잖아요. 몬스터가 두 개가 추가됐는데 그건 커뮤니티로 이름 알려드릴게요.
네. 네.
챕터 3에서는요. 이게 분량이 많아졌습니다. 모르님 덕분에.
맞습니다. 예, 제가 도운 덕분에 분량이 매우 많아졌습니다.
네. 이제 챕터 3 메인 빌런은 렁글이죠.
네, 아, 네, 맞습니다. 내가 저거,
이분이 롱글이
네.
그런 걸 제작해 주셨습니다. 제가 3D를 맡았고요.
아, 네, 맞습니다.
이제 챕터 3 장소는 학교 지하실입니다.
네, 음,
지하실. 네. 이제
아,
말씀해주세요. 모르님이 만드신 몹.
아, 맞습니다. 제가 만든, 첫 캐릭터라고 봐도 되죠. 단독으로 만든 첫 캐릭터.
네.
네. 어, 이름은 버글.
버글. 이 사진은 그냥 그림 그린 건데, 제 동생이 있어요. 동생이 한창 그때,
동생이 있으셨군요.
어메이징 디지컬 서커스에, 어메이징 디지컬 서커스가 유행하던 시기여서, 동생이 버글을 그리는데, 제가 중간에 하얀색만 색칠하지 말아보라고 하고 사진을 찍었던 거예요.
예, 예. 예. 잠시만. 예, 보여주시면은 이거입니다.
어딘가 쓸 곳이 있을까 하고. 네, 맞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를 살짝 보정을 통해서, 아니, 보정이라 할 실력도 없긴 하지만, 살짝 보정을 통해서 스마일을 그려놓고 이거를 게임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예. 얘 이름이 뭐죠?
네. 버글입니다.
버글.
버블에서 모티브.
예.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그러면 오늘 안녕.
아, 예. 아니요.
챕터 4 발매일이 좀 많이 늦어졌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썰커퍼입니다.
썰쿠포? 저는 몰르 부제작자.
예. 자, 오늘은
네.
챕터 4 비하인드 썰하인드를 좀 풀어볼 건데,
예.
이제 챕터 4 발매일이 좀 많이 늦어졌죠?
네, 맞습니다.
이제 <laughs> 챕터 3 발매한 지가 한 2개월 넘었는데, 이게 좀 이제 학교 각종 이벤트랑 그런 게 좀 많이 쌓이다 보니까, 이게 좀 많이 늦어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좀 챕터 4 비하인드 좀 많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먼저 첫 번째. 자, 블랙, 이제 또 아파트 들어가면요.
네.
이제
네.
뭐였지? 그 공사 중 옆에 있는 아파트 있잖아요.
네.
거기서 이제 좀 미션하고 이제 추격전이 돼요.
네.
그게 누구냐면 블랙터였는데, 이제 거기서
음,
잠시만. 이제 거기서
네.
멜프도 나오거든요.
네.
이제 추후에 이제 또 블랙터 추격신 후에 또 추격신 하나 더 있어요.
네.
이게 왜 그랬냐면 이제 원래는 그 추격신 보스전으로 될 계획이었어요. 근데 그 블랙터 추격신이 너무 좀 많이 짧아서 이제 그게 추격신으로 바뀌게 되면서
그치요? 네.
이게 저희가 예상 스토리가 있거든요.
네. 아, 맞죠.
이제 아 이건 어떻게 해야 된다 이렇게 예상 스토리가 있는데 거기서 저희가 좀 바꿔요.
네.
계속 이게 좀 그런 것 같다 하면서.
네.
근데 이제 원래는 이제 그 숲 뭐야 이거 숲 추격신이
네. 네.
있고 그 뭐야 이거 아니 그 다음 블랙터로 갈 예정이었으나 이게 좀 바뀌면서 이제 추후에 이제 블랙터 추격신 후에 그게 추격신으로 된 것 같아요.
음, 네. 네.
이제 몰루님이
아, 예. 네.
블랙터 제가 원래 초기 디자인 블랙터를 했고 이제 추후에 이제 몰루님이 이제 블랙터를 이제 또 3D를 작업해 주셨거든요. 이제 몰루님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아, 예. <clears throat> 그게, 제가, 그, 블랙터 사진 좀 띄워주세요.
아, 사실 네.
이 블랙터를, 원래 팔을 들고 있는 걸로, 만들려고 했었는데, 팀장님이 모델링을 좀, 뭐라 해야 되지? 이거와 다르게, 맞지 않게 해놨어서, 어, 손 위로 올리고 하느라 좀 시간이 들었습니다.
이제 또 그 모델링이 왜 바뀌어졌냐면
네.
이제 원래 이제 표지 같은 경우는
네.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제목이 잘 보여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또 뭐 이렇게 가리니까 이게 좀, 아, 이거 좀 그런데 하고 내렸어요.
아, 너무 가리니까. 네. 음,
그리고 또 이제 출신 다음 블랙터가 죽는 장면 하나 있어서
네.
이제 거기서 또 그게 또 바뀐 것 같아요.
예.
자, 다음은 이제 또 보안관 이야기죠.
네. 예.
이게, 예, 혹시 보안관 모르나요?
보안관이요? 저요?
예,
알기야 아는데, 설정은, 그, 뭐야, 막 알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게 제가 설정을 잘 얘기 안 해줘요. 캐릭터 보여줄 때는.
그치요?
그냥 이런 캐릭터다 라는 정도만 알려주는데,
만들었다. 네.
이제 설명을 하자면,
네.
아파트 경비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게임에 들어가면 이 이름이 나와 있어요.
네.
우리 그거 너무 길어서 좀 못 읽는데, 우리 보안관이라 할게요.
네.
그 보안관이 이제 딱 한 번만 등장했어요.
네.
왜냐하면 이제 챕터 4에는 등장해야 되니까.
네.
이제 챕터 2, 3 같은 경우는 이제 이어지니까 상관이 없고, 챕터 4는 이제 그걸 또 다른 거니까 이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아, 예.
그리고 원래 초기에는 걔만 있었어요. 블랙터랑.
네. 맞습니다.
근데 추후에 이제 캐릭터 3명이 늘어났어요.
네.
구스, 베드락, 굿달. 응? 이렇게 3명이 또 등장을 했는데,
네.
이제 그것도 설명을 안 해줬어요, 제가.
맞아요. 아직 설명을 제대로 한 거는 거의 없어.
근데 제가, 네, 거의 없어요, 제가. 왜냐하면, 이제 또, 제작을 하다 보니까,
네.
이제 또 정신없어서 잘 못 알려줬고,
네.
이제 그러니까 이제 구스다크, 베드락, 이제 굿다크, 그 뭔 소리야. 구스, 베드락, 굿다크는 이제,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가족 같은 거예요. 네.
아.
이렇게 설명하면 끝이고,
네.
이제 몰르님이 이제 또 제작하신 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이제 몰루님이 이제 또 제작하신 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이제 몰루님이 이제 또 제작하신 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맞지요?
그걸 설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뭘 제작했죠?
아,
<laughs>
참.
아니, 2개월 동안 한 게임 만드느라 내가 뭘 제작했는지 기억도 안 나.
자, 잠시만. 갑자기 당황해지는데? 이제 뭘, 초기에는 이제 문이 없었어요, 아파트에.
네. 네. 네.
근데 몰루님이 이제 문을 제작해 주셨고, 이제
아, 맞습니다. 아, 맞아. 아, 그게 진짜 어려웠어.
맵구성도 몰루님이 해주셨어요.
네.
그리고 블랙터 모델링도 몰루님이 해주셨고요.
아, 아, 맞습니다. 아, 그러네.
근데 그 나머지는 제가 전부 했죠.
내가 좀 뭘 했구나. 네.
자,
음.
이게 챕터4에 등장할 놈이었어요.
아, 예. 디자인 참 구리군요.
근데
네.
이제 챕터4에 아, 얘는 좀 필요 없겠는데? 해서
음, 네. 근데 제 모델링 아직 살아있나요?
안 했어요. 얘요? 모델링 자체를 안 했어요.
아니, 예. <laughs> 캐릭터만 만들어놨구나.
그냥 그림, 아, 근데 그림 그리다 보니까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하고
음,
그냥 다운만 했어요. 그리고
네.
아우, 그냥 뭐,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만 끝내죠.
예, 썰하인드 끝.
안녕히 계세요.
끝!